지리와 그 열정을 펼쳤죠. 예. 약 십사 분 정도 경기를 했습니다. 자, 툭 치는 이랑. 자, 오른쪽 붙이는 이랑. 자, 패기의 도구에 노리는 이랑. 도구는 뭐 독한 소다에서 도구입니다. 도구. 자, 불 걸면서 밀어보는 이랑. 자, 밀어보는 이랑. 자, 박수 주시고요. 박수 주시고요. 자, 돌아서는 이랑. 박수 한번 더 주십시다. 예. 아, 예. 금방 뭐, 눈 깜짝할 사이에 예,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 도구가 일 년 만에 엄청나게 발전했네요. 작년 보건대회 첫 출전에서 그 금호고도 굉장히 경기를 잘했었거든요. 근데 천하의 이랑을 만나서, 자, 이랑도 보니까 오늘 컨디션이 옛날 컨디션으로 좀 더, 이 이랑이 때에도 한 삼, 사 번은 돌아왔었죠. 야, 이랑도 컨디션 좋아요, 이번 대회. 예. 그리고 챔피언이고, 어, 감기를 대치기를 당해서 뜨였는데 돌아왔다. 원래 이 이랑이 근성이 좀 있었거든요. 뜨여도 한 서너 번은 돌아왔었는데 지구력도 삼십 분에 삼십오 분, 혀를 한 이십오 분, 이십칠 분 사이에서 한 칠, 팔 분 내고도 역전승을 시키는 경우도 있고 패하는 경우도 있었고, 강력한 좌우뿔거리에 의한 자, 목감아 울장무리를 주특기로 하는 이랑, 그리고 거기에 이제 펀치까지. 펀치는 페이크 동작입니다. 상대방에게 관자놀이 펀치를 강하게 치고 목을 바로 감는 이 단 공격, 연속 공격의 소유자죠. 그런데 이 도구가 이제 전국대 딱 오늘이 두 번째 날입니다. 이 두 번째 출전하는 날인데, 자, 아주 만만치 않아요. 노고지리 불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상대방한테 밀고 들어오는 상대방의 십오 도로 약간 좀 자세를 틀죠. 그리고 바로 상대방의 반대쪽에 목을 감아서 역습을 하는 템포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이랑도 이제 이게 좀 불분명합니다. 노고지리 불각이 뿔거리가 좀 잘 걸리지 않는 것이 일단 장점인데, 대신에 노고지리 불각은 목힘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잘 뜨인다.
자, 저거 보세요. 지금 주둥이 들치기에 의한 밀고 들어가는 저런 동작은 힘을 많이 소비하는 동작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중계를 하면서 주둥이를 넣고 뿔그리 걸렸을 때 반대로 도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밀고 나오는 경우는 좋지 못하다. 제가 이렇게 몇 번을 설명을 드렸죠. 으이야, 차차차, 가자, 가자, 가자! 손들어, 손들어. 예, 됐어요. 이게 바로 이랑의